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월, 유월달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개띠, 개띠 말씀드릴 건데, 개띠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돌다리도 이렇게 두들겨 가야지 본인이 이것저것 생각 안 하고 가다가는 손해를 보는 수가 있어요. 문서를 잡는 것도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사업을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정확한 판단을 갖고 시작을 하셔야 되고, 이성 간에 부부 간에도 깨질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좀 신중하게 가신다 그러면은 올해 갑진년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은 서른하나 갑술생을 둘러봤을 때 사월 달에는 사고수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성의 풍파, 그리고 일찍 가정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부부간에 풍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바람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수가 있고, 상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 관재 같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상황에 있다 그러면 특히 조심을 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 오월, 유월 달에는 직장의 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직장이 없어서 힘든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본인이 계획하고 있는 거는 오월, 유월 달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사월 달에 잘못 시작을 했다가는 오월, 유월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고 진행을 하는 거는 오월, 유월 달에 진행을 하셔야 문서운이 강하게 있으니까 본인한테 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월 달에는 인간의 바람이지만 오월 달에는 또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싱글이신 분들 오월 달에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요. 또 금전운이 오월 달에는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오월 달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은 금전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 관재수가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간 속에 딱 들어앉는 그런 달이 되기 때문에 서른한 살 갑술생 분들은 유월 달을 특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남한테 이렇게 사기를 맞는 수가 있고 또 뒤통수 맞는 수가 있기 때문에 뒤통수 맞는 수가 있을 때는 사업 파트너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직장 동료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사소한 거로 부딪히면 그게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유월달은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사월, 오월, 유월달 전체를 둘러봤을 때 사월, 유월달에는 조심을 하신다라면은 어, 오월달에는 뭐 금전이나 뭐 이성운이라던가 좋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세 살 임술생, 임술생 같은 경우에는 문서 변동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앉은 자리 변동을 주셔야 돼요. 있는 자리가 본인하고 안 맞고 동서남북이 딱 막혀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금전적으로 이게 힘들다 소리가 나오는 거죠. 사업이나 영업 장사 하시는 분들 앉은 자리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괜히 문서 잡았다가 손재로 올 수가 있고요. 굳이 문서를 잡는다 그러면은 오월 달에 문서를 잡고 가신다 그러면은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문서를 잡을 때는 본인하고 맞는지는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저는 평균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개개인적으로 봤을 때 터가 본인하고 안 맞는 터일 수도 있고 방위가 안 맞는 수도 있기 때문에 문서를 잡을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잡으셔야지 탈이 없습니다. 또 이렇게 사람한테 이렇게 사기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남의 말 믿지 마세요. 괜히 남 잘 됐다고 본인도 투자를 했다가는 손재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그리고 자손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바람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는 가족 간에도 문제가 되고 또 부모 자식 간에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족을 잘 살펴보시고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잘 해결해서 나가야지, 안 그러면은 우리가 공백에 우리가 이별로 같이 연결이 되고 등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월달, 유월달 관재수 들어와 있고요. 유월달에는 특히 크게 칠 수가 있고요. 또 시비 다툼, 구설, 망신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본인 말, 행동 조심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유월 달에 금전도 있고 사람도 있고 본인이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쉬운다서 경술생 분들 인간바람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람을 조심해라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뭐 영업적으로 그 다음에 또 부부간에 이성간에 이게 인간 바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본다 소리가 지금 나오기 때문에 사람을 조심을 하세요. 괜히 인간 바람이 들 적에는 사람도 이룰 수 있지만 금전적으로 이렇게 사기수도 들어오기 때문에 괜히 다른 사람 말 믿고 금전을 투자했다가는 손해를 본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월, 오월, 유월 달을 둘러봤을 때 사월, 유월 달 사고수 강하게 있습니다. 사고수가 있을 때는 우리가 뭐 차 사고나 이런 사고가 아니더라도 사람들하고 마찰로 인해서 사고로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몸소가 안 좋아서 힘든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사월달 좀 막혀 있을 수 있지만 오월, 유월 달에는 좀 문이 열려서 금전이 좀 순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내가 허튼 짓만 안 하면 손해는 안 본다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시는 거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손해는 없지만 생각지도 않은 데서 금전의 손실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심한다 그러면은 금전의 손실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동운은 오월, 유월 달에 변동이 가능합니다. 사월 달에는 힘들어도 오월, 유월 달에는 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변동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월, 유월 달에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구월생, 십이월생, 그 다음에 사월생 같은 경우에는 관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잘못하지 않아도 타의에 의해서 관재로 연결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또 이제 금전거래라던가 아니면 뭐 시비 다툼으로 인해서 관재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쉬운다섯 경술생 분들 사월, 오월, 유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어요. 내가 돈은 못 벌어도 손해만 안 봐도 사월, 오월, 유월 달 잘 넘어가는 거니까 쉰다섯 경술생 같은 경우에는 사월, 오월, 유월 달 그냥 크게 무리하지 않고 가시는 게 가장 옳은 방법이다 소리가 지금 나옵니다. 그리고 운이 안 좋은데 금전적 투자를 하거나 투기성 있는 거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 무조건 손재로 보이기 때문에 금전관리 잘 하시면은 그래도 사월, 오월, 유월 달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세 무술생 같은 경우 건강을 체크를 하세요. 운은 들어와 있지만 몸을 치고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건강을 먼저 생각을 하셔라. 그리고 몸수가 안 좋으신 분들 좀 잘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 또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사고로 연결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서운을 둘러보면 문서운에서는 오월, 유월 달에 문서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이렇게 둘러봤을 때 지금은 좀 답답하다고 하더라도 사월 달 넘기시면은 오월 달에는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오월 달에는 있는 자리가 산란하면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안 되는 거 끌고 가면 손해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투기성 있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사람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배신을 당한다던가 금전적 손실이 온다 그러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손운을 둘러보면은 자손운에서는 그래도 대기란 운이 들어와 있어요. 힘든 자손들 좀 이렇게 물꼬가 트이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어, 가정에 문제가 있던 자손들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뭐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자손들 문전이 열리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손운에서는 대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개띠 사월, 오월, 유월 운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띠분들이 보면은 사월, 오월, 유월 달에는 이렇게 썩 좋은 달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월달, 유월달에는 수에서 이렇게 손재가 많이 보이는 상황이고 이제 사고나 관재로 연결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이를 불문하고 사월, 유월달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면 그나마라도 나쁜 거는 피해갈 수가 있고 극한 상황은 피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새겨 두셨다가 본인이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잘 피해가신다 그러면 우리 개띠분들도 사월, 오월, 유월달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